안녕하세요. 다육도시입니다. 한 주간도 잘들 지내셨습니까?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져 가지고 다육맘들이 조금 힘들죠. 다육이 얼지 않게 냉이 안 입게 관리해야 되니까. 저도 일단 베란다로 들어오기는 했지만 어, 그래도 뭐 여기 난방장치 같은 게 없다 보니까 음, 조금 추울 수가 있어가지고, 어, 특히 오늘, 내일하고 모레하고 어쨌든 다음 주, 음, 다음 주에는 날씨가 많이 춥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아이들 조금 음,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 음, 국민이들은 일단은 창 쪽이 아니고 벽 쪽으로 이렇게 전시해가지고 창기운이 살짝 덜 할 수 있는데, 여기 창 쪽으로는 아무래도 창에서 느껴지는 찬 기운 때문에 아이들이 더 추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그래도 음, 조금 더 국민이보다는 조금 더, 어, 견디는 힘이 나을 것 같은 창아이들을 배치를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창에서 나오는 창기운을 어찌하랴 싶어서 제가 요렇게 지금 뽁뽁이를 음, 창에다가 요렇게 붙였습니다. 어, 조금이나마 어, 창기운으로부터 보호해주고자 이렇게 겨울 어, 대비용으로 뽁뽁이를 음, 다 붙였습니다. 뭐 위에는 못 붙이고 밑에만 저쪽 창, 이쪽, 저쪽에 어, 관엽이 있는 쪽으로도 어쨌든 밑에 창에는 뽁뽁이를 다 붙였습니다. 음, 조금만 낫겠나 싶어요. 그래서 요 창가에 여기 애기들이 있는데 요 애기들은 괜찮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제가 못 옮겨주겠습니다. 여기 창가에서 어, 애기들이 버텨야 될 것 같고요. 음, 뽁뽁이를 한번 믿어보기로 하죠. 음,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음, 창, 창가에 있는 창아이들. <laughs> 말이 그러네. 창가에 있는 창아이들 살짝 한번 봐볼까요? 어, 지금 여기 저희 베란다가 환하지를 않아요. 어, 어두컴컴해질라 그러는 시간이어서 여기 얘는 박두림이에요. 음, 박두림이고요. 그 옆으로는 와우, 흑장미 사주 아이 요렇게. 이거는 아마 이십, 와, 이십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둥근 화분이 싶은데 이십삼 센티미터 넘나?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요 화분, 이 큰 화분들이. 얘는 데메테르. 여기 아기를 품고 있어서, 네. 요 화분보다 요 화분은 조금 적어요. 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거는 이십삼 센티미터. 사이즈가 다르죠. 요거 군생들은 제가 이십오, 이십삼 센티미터에 심어줬고요. 얘는 외두여가지고 이십일 센티미터에 심어줬습니다. 음. 얘는 레드 탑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어, 피멍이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되는 아이예요. 근데 지금 내려오고 지금 삼 주째인가? 음. 속입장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조금 올라오죠. 초록으로 이렇게 있고요. 요 옆에는 맑은 마리아 철화. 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크 누브라. 위에 옥상에 있을 때 빨갰는데 이제 거의 초록이 거의 많이 나네. 어우, 여기 이제 겨울 되니까 애들이 꽃대를 샥 물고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다크 누브라 사두, 사두, 사두 맞네요. 사두고요. 여기는 로라 브라이트. 음, 여기도 안쪽으로는 초록빛이 많이 나오는 것 같죠. 그리고 여기 또 흑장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얘도. 어, 여기 줄이 생겼네. 이거 뭐지? 음, 이렇게 흑장미가 있고요. 여기는 카타. 음, 어, 여기, 여기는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풀분, 사각 풀분이고요. 예, 한번 볼까요? 손톱이 장난 아니죠. 칸 마리아예요. 칸 마리아. 그 옆으로는, 아우, 색감이 안 나타난다. 레드 플럼. 음, 이렇게 찍어야지 잘 나오지. 여기는 도테랑이고요. 여기는 치와와.
얘는 프리세우스. 얘도 녹빛이 안쪽으로 이제 나오고 있다, 그죠? 프리세우스고요. 얘는 어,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어, 레이블리. 얘는 레이블리고요. 샴페인은 조그만한데 이 큰 풀분으로 <laughs> 제가 심어놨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자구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어, 클 것 같아가지고 다시 옮겨주기 싫어가지고 <laughs> 아예 큰 화분으로 옮겨놨습니다. 샴페인 상두 있고요. 여기는 아르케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콜로라타 브렌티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이렇게 삼두 크면 이쁘겠죠. 음. 아직 요게 올 봄부터 자구를 내가지고 이렇게 키웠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커야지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마디바, 얘도 사두인데 얘는 제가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사두 만들어 놓은 아이고요. 보자, 얘는 유럽 마리아고요. 얘는 샤이키. 어, 얘도 꽃대 물고 있네요, 지금. 음, 꽃대를 이제 겨울에는 꽃대를 슬슬 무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마디바 그냥 외두고요. 소후렌. 얘가 야생 콜로라타예요. 아우, 통통해, 통통해. 백분을 뽀얗게 바르고 손톱은 이렇게 빨간 점을 찍었죠. 예뻐요. 통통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야생 콜로라타. 그리고 얘는 비스트 자이언트. 얘도 많이 컸고요. 아, 보자. 그리고 우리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 거의 끝나가는데 얘는 배션금이라는데 금이 어디 있는지 저한테 안 가르쳐줘요. <laughs> 배션금이랍니다. 어, 꽃대 지금 양쪽으로 꽃대 이제 살짝 물고 있네요. 배션금, 누브라. 아, 얘는 엄청 커졌어요. 누브라가. 애기들이 몇 개 있는데 어, 제가 꺼내보지를 못하겠습니다. 얘는 누브라. 얘는 에스피, 에스피고요. 레드벨. 그리고 여기는 새벽별. 와우.
그리고 얘는 주피터예요. 주피터. 어. 얘는 플로리디티. 여기 원래 쌍두였는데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었는데 얘가 분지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아마 내년 봄 되면 삼두로 어, 자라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주홍마리아인데, 오, 여기도 지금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음, 조금 큰 화분에 있는 음, 장아이를 한번 봤습니다. 이렇게 이십삼 센티미터부터 십오 센티미터까지 아이들 한번 봤고요. 나중에는 저기 조그만한 십이 센티미터 분이 있는 아이들 한번 볼게요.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음, 어, 바깥에서 키우는 맘들은 조금 신경이 쓰이시죠? 베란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파트 베란다보다는 여기가 추우니까 어, 계속 신경이 쓰이고 있습니다. 얘는, 얘는 <laughs> 진주 목걸이인데 칠렐레 팔렐레입니다. 지금 이게 웃자라는 거죠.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진주 목걸이가 칠렐레 팔렐레 자라고 있습니다. 음, 실내에 들어와서 그런 것 같고요. 이렇게 일주일 만에 음, 저희 다육도시 아이들 오늘은 여기 창가에 있는 창 아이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들 하시고요. 어, 다육이도 건강하고요. 한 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